교도소에서 뺑이치고 약속한 돈도 못 받고.
돈 주기란 놈들이 다 사라졌어. 난 내 돈과 아파트만 찾으면 돼요.
단 하나의 목적을 향해 직진하는 여자와
누구였더라?
앤디가
안녕하세요.
돈을 주기란 약속을 어겼답니다.
책임과 약속 따위는 생각하지 않는 남자.
누가 보내서 왔니?
반말인데.
그리고 조력자인지 배신자인지 속내를 알 수 없는 정체불명의 또 다른 여자까지.
난 딱 요만큼만 언니 편이에요.
재밌네.
대체 이들에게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걸까요? 이제 막 교도소에서 출소한 전직 형사 수영.
언니!
그때 생전 처음 보는 여자 윤선이 아는 척을 합니다.
내가 쉽게 잊혀지는 마스크가 아닌데.
누가 보내서 왔니? 누가 보내서 왔냐고. 나한테 뭘 원하는데?
반말인데.
나 건달들한테 존댓말 안 써.
징징댈 줄 알았는데 쿨하시네.
나하고 약속한 사람이 보낸 게 아니면 차 세워.
자신을 알아보는 낯선 여자의 등장에 수영은 2년 전 그 약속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직감하죠. 꿈에 그리던 새 아파트 입주를 기다리던 행복했던 과거와 달리 모든 것을 잃게 된 수영. 모든 것은 2년 전 한 비리 사건에 얽히며 벌어졌는데요.
보상이 뭐죠?
사건 종결 즉시 이스턴 프로미스의 경호실 이사, 그리고 위로금 7억입니다.
죄를 모두 뒤집어 쓰는 대신 엄청난 대가를 제안받고
조건이 있어요. 곧 입주할 아파트가 있어요. 모든 게 끝나면 들어가 살 수 있게 약속해주세요.
그건 제가 약속해드리겠습니다.
조수석의 남자 앤디는 보상을 약속합니다. 그렇게
내가 다 뒤집어 쓰죠.
인생을 건 딜을 하게 되었지만 약속이 깨지며 모든 것을 잃게 되었던 것이죠. 잃어버린 모든 것을 되찾기로 결심한 수영은 사건과 관련된 이들을 찾아가는데요.
난 하나도 못 받았어.
나보고 뭐 어쩌라고.
돈 준 사람이 누구야?
입 다문 대가로 한몫 제대로 챙기셨다는 거 알고 있습니다. 다신 내 앞에 나타나지 마세요.
그러나 신형사 또한 배후에 있었고 윤선을 만나 수영의 뒷조사를 지시하죠.
오늘 하수영이 찾아왔다. 하수영이 뭐 하는지 전부 조사해가지고 나한테 보고해. 명심해라. 하수영한테는 절대 거짓말하면 안 된다.
얼마 뒤
도와주면 뭘 해주실 건데요?
1,000만 원 줄게.
이게 7억짜리인 걸로 아는데.
2천.
그렇게 정체를 알 수 없는 윤선과의 동행을 선택한 수영.
좋아요. 누구 찾는데요?
곧이어 약속을 어긴 앤디를 찾아내고
약속한 돈을 주세요.
아, 나 씨발. 돈 주기로 했었다 예전에. 아니, 그 회사 찾아가서 얘기를 하시는 게 좀 빠를 것 같은데. 아, 그러니까 저는요 정확하게 2022년 10월 3일 날 이스턴 프로미스에서 저기, 아, 그거 뭐라 그러죠? 그거 퇴직했다니까요? 에이씨. 아니, 회사 잘린 사람한테 찾아와가지고 돈 달라고 하는 게 이게.
돈만 주면 조용히 사라질게.
조용히 안 가면 어떻게 가시게?
책임을 회피하는 앤디를 가차없이 패버립니다.
너 대신에 약속 지킬 사람 번호 찍어.
아, 저기, 때리지 마.
그렇게 사건의 전말을 알고 있는 이스턴 프로미스의 본부장을 찾아가지만
약속한 돈을 주세요.
하수영 씨나 나나 그레이스 집안에서 돈을 받아 먹으려는 처지는 비슷해. 난 그레이스의 골치 아픈 일을 처리해서 벌어먹고 하수영 씨도 그래서 교도소를 다녀왔고 협박이 안 될 텐데.
지금 내가 하는 게 협박인가?
협상은 실패로 돌아갑니다.
상의할 일이 뭐야?
오늘 본부장한테 조사장이랑 둘이 불려갔어요. 언니가 뭘 하는지 보고하라네요.
그걸 왜 나한테 말해?
언니를 배신할 순 없잖아요.
재밌네.
누구도 책임지지 않는 약속에 수영은 끝을 보겠다는 결단을 내리고
내일 9시까지 와.
네? 그러죠?
어디 가는지 안 물어봐?
난 묻지도 따지지도 않는다니까요.
좋아.
윤서는 조력자인지 배신자인지 정체를 알 수 없는 행보를 이어가는데요.
장거리 이동한다고 했어요. 조사장, 내일 하수영이 장거리 뛸 거야. 신 형사님, 내일 오전 중에 하수영 데리고 장거리 뛰려고.
다음 날
내비 찍어.
인사도 안 해요.
무언가를 결심한 듯한 수영은 리볼버 한 자루를 챙겨 어디론가 향하는데요.
넌 여기 있어라.
네?
과연 그녀는 잃어버린 모든 것을 다시 되찾을 수 있을까요? 오는 8월 7일 개봉 예정인 영화 리볼버입니다. 모든 죄를 뒤집어쓰고 교도소에 들어갔던 전직 경찰 수영이 오직 하나의 목적을 향해 직진하는 이야기를 담고 있는데요. 꿈에 그리던 새 아파트 입주를 기다리던 경찰 수영은 큰 보상을 해준다는 말에 위험한 제안을 받아들입니다. 2년 후 수영의 출소일에 찾아온 사람은 생전 처음 보는 윤선뿐, 그렇게 버려지게 된 것인데요. 잃어버린 모든 것을 되찾기 위해 앤디를 찾아 나선 수영은 그 뒤에 더 크고 위험한 세력이 있다는 걸 알게 되죠. 영화 리볼버는 오직 대가를 돌려받기 위해 직진하는 주인공 수영의 주변으로 앤디와 윤선 등 다양한 인물이 얽히면서 일어나는 사건을 담고 있습니다.
굉장한 배우분들하고 일을 했었어요. 눈꺼풀 살짝, 얼굴 근육 살짝, 미세한 떨림의 연기들, 얼굴들의 향연이죠.
리볼버는 믿고 보는 연기력을 가진 배우들의 환상적인 라인업도 주목할 만한 부분인데요. 전도연, 지창욱, 임지연의 새로운 얼굴을 발견할 수 있는 작품으로 색다른 연기 변신은 물론 폭발적인 시너지를 보여줍니다.
잃어버린 약속을 되찾아야 하는 하수영.
누가 보내서 왔냐고. 나한테 뭘 원하는데? 나하고 약속한 사람이 보낸 게 아니면 차 세워.
극중 수영은 잔잔한 영화 분위기 속 내내 냉소적이고 침착한 모습으로 등장하지만 침묵 속에 조용한 분노를 가진 캐릭터인데요.
무슨 돈으로 차린 거야?
극 후반으로 갈수록 더러운 것 가리지 않고 목적만을 향해 달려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약속한 돈을 주세요. 너 대신에 약속 지킬 사람 번호 찍어.
극이 진행될수록 미묘하게 변화하는 감정을 통해 수영이 이토록 물불 가리지 않고 잃어버린 약속에 집착하는 데에는 어떤 사연이 있는 건지 더욱더 궁금증을 유발하게 하는 캐릭터죠.
수영이라는 인물은 욕망도 있고 꿈이 있는 인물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정당하지 못한 일들을 하기도 하지만 모든 게 끝나면 들어가 살 수 있게 약속해 주세요. 내 목숨 받아야겠다라고 생각하는 자기 삶을 자기 스스로 개척할 줄 아는 인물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네네. 하고 일어나서.
여태까지 이런 모습으로 이런 감정으로 연기를 했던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책임 따위 버린 앤디.
그건 제가 약속해드리겠습니다.
수영에게 대가를 약속했던 남자이자 이후 무책임한 태도로 수영을 무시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돈 주기로 했었다 예전에.
일명 향수 뿌린 미친 개로 불리는 인물로 책임과 약속 따위는 인생에 없는 사람처럼 유흥과 욕망에만 충실한 인물로 보여지는 장면이 많았는데요. 하나의 목적을 가지고 직진하는 수영의 캐릭터와 가장 대비되는 색깔을 가진 역할로 이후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집중하게 되는 캐릭터입니다.
앤디라는 캐릭터가 되게 재밌었던 것 같아요. 더 재밌게 만들 수 있을 것만 같은 느낌이었고, 사실 망난이죠.
누구였더라?
권력자, 누나를 믿고 항상 사고를 치는 요주의 인물입니다.
언니!
내 편이 없는 정윤선.
내가 쉽게 잊혀지는 마스크가 아닌데. 반말인데.
수영 앞에 갑작스럽게 나타난 윤선은 이후 수영의 조력자가 되어주며 동행하게 되는데요. 하지만 이후 신형사, 조사장, 본부장과 같이 수영에게 적대적인 인물과도 자주 교류하며 조력자인지 배신자인지 정체를 알 수 없는 행보를 보여줍니다. 극이 진행되는 내내 수영과 함께하는 캐릭터로 미묘한 감정 변화를 표현함은 물론 긴장감 넘치는 분위기를 유지하게 만들어주는 캐릭터이기도 하죠.
인사도 안 해요. 정마담은 하수영을 도우면서도 도와주면 뭘 해주실 건데요? 배신하면서도
그래 지금 보고 하잖아.
좀 알 수 없는 행동들을 계속 하는데요.
모든 게 다 비밀이잖아.
이중적이고 생각이 많은 정윤선이라는 캐릭터가 복잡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고요한 이 영화 속에 비타민같이 툭툭 등장하는 정윤선이 굉장히 매력있게 다가와서
둘이 어떤 순간에 어떤 모습에 동의가 돼서 같은 길을 가게 됐는지는 영화를 보면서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 한잔하자.
영화 리볼버는 배우들이 만들어낸 개성 강한 캐릭터와 각 캐릭터의 온도차가 만들어내는 강력한 케미가 돋보이는 작품으로 예고편을 통해 공개된 등장인물의 성격과 특징을 분석해보는 재미가 있었습니다. 헌트, 신세계, 아수라 등의 작품을 연이어 제작한 장르물의 명가 사나이 픽처스. 2015년 개봉한 영화 물의 한에 이어 다시 한번 사나이 픽처스와 손잡은 오승욱 감독. 영화 리볼버는 오승욱 감독만이 그릴 수 있는 섬세한 감정선과 살아 숨쉬는 캐릭터, 밀도 있는 연출력을 경험할 수 있는 또 하나의 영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5개의 리볼버 탄창에 한 사람 한 사람이 들어가는 그런 의미.
극중 대가를 돌려받기 위해 직진하는 수영이 다양한 인물들을 만나며 여러 개의 총알을 장전하는 리볼버와 같이 이들을 마음속에 장전해둔다는 상징적인 의미를 담고 있다고 하는데요. 수영은 결국 단 한 발만의 총알을 쏘게 된다고 하는데 과연 총구는 누구를 향하게 될지 주목하며 관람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탄탄한 스토리는 물론 시원한 전개까지 갖춘 영화 리볼버는 오는 8월 7일 개봉을 앞두고 있는데요. 개성 강한 캐릭터는 물론 시원시원한 연기력을 보여주는 환상적인 라인업까지 많은 기대를 모으고 있는 작품인 만큼 가까운 영화관에서 관람하시는 것을 추천드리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드림텔러 였습니다.